자, 그럴 때는 이제 고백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? 뭐 사랑한다, 좋아한다 이게 나와야겠죠. 사랑한다 중국어로는 爱, 爱라고 얘기하죠. 나 너 사랑해 유명한 말. 我爱你,我爱你. 그죠? 爱라는 단어가 사랑해요 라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사랑한다는 爱, 爱 써주시면 되고요. 또는 좋아한다 라는 말 얘기하고 싶다. 그러면 좋아하는 건 喜欢,喜欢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좋아해요. 나 너 좋아해. 我喜欢你. 한 번 더. 我喜欢你,我喜欢你 이렇게 고백해 주시면 돼요. 그죠? 사랑하는 건 爱, 좋아하는 건 喜欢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어서 사귀자. 야, 우리 사귀자. 사귀다 라는 말. 나 걔랑 사귀어. 사귀다 라는 말 써야겠죠. 우리 연애 생활에서. 그쵸? 사귀다 라는 단어는 交往, 交往이라고 표현해요. 다시 한번 사귀다 뭐예요? 交往,交往. 서로 교제하고 왕래하고 라는 표현으로 사귈 교자에 갈 왕자로, 왕래하다 왕자를 써주세요. 그래서 사귀다 라는 표현은 交往,交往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. 그죠?